최근 몇 년 사이 다양한 형태의 보행형 로봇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인간형 로봇부터 구조용, 물류용 로봇까지 각기 다른 이동 방식을 갖춘 로봇들의 특성을 정리해봤습니다. 이족보행 로봇은 사람과 유사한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으며 인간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균형 유지, 관절 제어, 자율보행 등의 고난도 기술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이족보행 로봇은 향후 재난구조, 서비스업, 실내 작업 보조 등 인간 활동과 유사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성이 큽니다.
정보를 등록하고 설정하는
사족보행 로봇은 동물의 보행 메커니즘을 모사하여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불규칙한 지면이나 야외 환경에서도 뛰어난 균형성과 이동성을 보입니다. 구조활동, 순찰, 군사산업용 자율 이동 장비 등으로 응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바퀴 기반 로봇은 속도와 효율성 측면에서 뛰어나며 평탄한 지형에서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일부는 상황에 따라 바퀴와 보행 기능을 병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활용도를 넓히고 있습니다. 주로 물류 운송, 실내 배달, 보안 등에서 상용화가 진행 중입니다. 보행형 로봇은 이동기술의 진화와 함께 실제 산업 현장으로 빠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족의 편안함과 안.
앞으로의 발전은 인간과 로봇의 공존 방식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